오늘도 산책 나왔어요. 산책길은 되게 구불구불합니다. 그래서 코너를 돌기 전까지 그 코너 뒤에 뭐가 있는지 모를 때가 많아요. 적어도 나는 눈에 안 보이는 걸 더 보고 싶어 합니다. 똑순이가 눈에 안 보일 땐 똑순이가 보고 싶다가 똑순이가 눈에 보이면 말 잘 듣는 똑순이가 보고 싶어집니다. 가자, 똑순아. 길이 이렇게 구불구불해요. 그래서 저 길 너머에 뭐가 있는지 전혀 모릅니다. 물론 아무것도 없을 때가 많지만 가끔 고라니가 끼어하고 쳐다볼 때도 있고 고양이를 만날 때도 있어요. 그래서 저 너머를 가기 전까지 내 머릿속은 비어있는 저 너머를 가득 채웁니다. 호랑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갑자기 큰 돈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재밌다는 겁니다. 그냥 외국에 있는 고속도로처럼 지평선까지 뻗어있는 도로는 이런 길보다는 걷는 맛은 덜할 거예요. 강도가 와도 저 멀리서부터 보일 거 아니에요? 가자. 그리고 보통 구부러진 길을 이렇게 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저 내리막길이어서 안 보이는 부분도 아무것도 없겠죠. 먹지마. 가끔 이렇게 차를 만나기도 하고요. 대부분 이렇게 아무 일도 없습니다. 그래도 간혹 생기는 사건들 때문에 더 상상하게 되죠. 아무 일이 없다는 걸 알아도. 사실 처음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길을 걸어가는 게 무서웠습니다. 무섭죠? 도시에는 사람 없는 데가 잘 없는데, 그리고 사람 없는 데는 음침한 뒷골목 같은 데잖아요. 그런데 시골 살다 보니까 사람이 있는 게 더 무섭습니다. 제일 무서운 게 이 구부정한 길을 돌았는데 딱 보이는 게 멈춰있는 차거나 멈춰있는 사람이 있을 때예요. 길에서 든 생각을 정리해봤어요. 끝!